새만금 사업이 첫 삽을 뜬 지 30년이 지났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교통 인프라 구축과 또 신재생에너지 분야 기업의 투자 약속 등 새만금 사업의 알맹이가 조금씩 채워지고 있는데요. 다만 계획 대비 매립 면적이 여전히 40% 수준에 그치고 있고 국제공항과 새만금호 수질 등 환경 문제는 여전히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유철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1991년 정부는 새만금 사업의 개발 착수를 결정하고 본격적인 사업에 돌입했습니다. 환경 문제 등으로 두 차례나 공사가 중단되는 우여곡절도 겪었지만 2010년 4월 33.9km에 달하는 세계 최장의 방조제가 준공되면서 본격적인 내부 개발에 신호탄을 쏘아올렸습니다. 당초 새만금은 100% 농업과 식량 생산기지 조성을 목표로 사업이 추진됐지만 두 차례에 걸친 토지 이용 구상안 변경을 통해 현재는 농업용지가 전체 면적의 30%로 줄었습니다. 여기에 올해 새만금 기본계획 변경으로 새만금의 미래상이 그린 성장의 글로벌 중심지로 명확해졌습니다. 사업이 시작된 지 적잖은 시간이 흐른 만큼 기반시설도 빠르게 구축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동서도로가 개통된 데 이어 2023년이면 남북도로도 완공될 예정입니다.
동서도로 개통은 새만금의 동맥이 뚫리고 살이 돋는 것과 같습니다. 땅길을 따라 투자가 돌고 기업과 사람이 몰릴 것입니다. 남북도로, 인입철도, 국제공항, 신항만 등 하늘길과 바닷길까지 열리면 생명력은 한층 더.
여기에 새만금과 전주를 잇는 고속도로와 철도, 항만 건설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국토부가 발표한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안에 새만금이 포함되면서 50년 만에 국제공항 건립이 확정됐습니다. 탄소 중립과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커지면서 새만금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SK그룹의 2조 원대 투자 결정에 이어 올해 7월에는 전기차의 핵심 소재인 전해질 부문 세계 1위 기업인 천보 BLS가 5천억 원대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수차례 이미 거론이 되었습니다마는 저희 SK E&S와 SK 브로드밴드는 새만금에 2029년까지 2단계에 걸쳐서 창업 클러스터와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유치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투자는 우리 SK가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아젠다 중에 하나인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비전 제시와 ESG 경영이 잘 녹아있는 사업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만금의 미래에 대한 투자는 늘고 있지만 풀어야 할 현재의 문제도 많습니다. 착공 후 현재까지 30년이나 지났지만 여전히 계획 면적의 42.8%만 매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또 새만금 사업 시작부터 꼬리표처럼 달고 다닌 환경 문제는 여전히 뜨거운 감자입니다. 환경단체는 새만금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는 수질 개선이 필수 과제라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상태의 해수통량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하고 해수통량을 좀 대폭 늘려야만 새만금의 수질과 생태계가 살아나고 사실 또 그 기반 위에서 새만금 사업이 활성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새만금 사업 착공 30년, 완공 목표인 2050년까지는 다시 30년이 남았습니다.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